안녕하십니까? Loving Time 새벽을 여는 예수 묵상 이모세 목사입니다. 오늘의 예수 묵상 범위는 사도행전 10장 34절로 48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영적인 양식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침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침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사도행전 10장 34절로 48절 말씀입니다. 말씀 줄거리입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그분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누구나 다 받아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고백합니다. 그가 예수님의 무죄한 생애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모든 사람이 죄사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증거하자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부어집니다. 베드로는 이들에게 물로 침례를 베풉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베드로가 깨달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하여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동안 베드로를 비롯한 유대인들은 자신들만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선택받은 민족이라 생각하고 다른 민족의 사람들은 이방인으로 여기며 그들을 경멸하고 업신여겨 왔습니다. 그래서 택함을 받은 자들만이 구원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성령을 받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일련의 환상과 성령의 음성을 통하여 그리고 실제로 베드로의 삶 가운데 있었던 일련의 일들을 통하여 자신이 얼마나 편협된 생각을 해왔는지를 베드로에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드로는 자신이 깨달은 것에 대하여 설교하기 시작합니다. 첫째, 베드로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사무엘상 16장 7절에서 사무엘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외모가 아니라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은 우리에게 굉장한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가면을 하나 이상씩 가지고 다닙니다. 다른 사람이 보는 나의 모습과 나의 속사람의 모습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은 외로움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나의 겉모습만을 바라보고 판단하고 나의 속마음을 몰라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중심, 곧 나의 속마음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가면을 쓸 필요도 어떤 꾸밈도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부족한 사람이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시고 나를 이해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면 쓴 나도 이해하시고 나의 속사람 그대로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의 속마음 그대로 털어놓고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고민이든 어떠한 생각이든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가장 잘 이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어떠한 이야기든 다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6절로 8절 말씀입니다. 둘째, 베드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한 아브라함의 후손들, 곧 어떤 자격을 갖춘 사람들만 받으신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어떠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 곧 고넬료와 같은 사람은 누구나 다 받으신다는 것을 베드로에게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혼자 남몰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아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성령의 소리에 민감하여 양심이 바르고 의를 행하는 자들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보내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소리에 민감히 반응하는 양심이 바른 자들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을 찾으십니다.
이러한 것을 깨달은 베드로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복음 전함을 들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베드로의 복음은 정말로 강력하게 작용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드로의 복음이 이렇게 강력하게 전달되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바를 그가 바로 실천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의 잘못된 생각을 수정하고 그것을 바로 실천한 것입니다. 진리를 아는 이들이 만일 진리로 거룩해진 것과 온유하고 겸손한 구주의 참된 제자들임을 보이는 가운데 성경 원칙을 실천한다면 사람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할 영향을 끼칠 것이다. 증언복음 3권 50페이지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내가 깨달은 바를 바로 실천에 옮기고 있습니까? 오늘 진정으로 그 깨달은 바를 실천하심으로 오늘 우리들이 가진 복음이 더 강력하게 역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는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는 않습니까? 오늘 나는 다른 사람들을 혹 차별적으로 대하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나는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입니까? 오늘 나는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고 생활하고 있습니까? 혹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도 가면을 쓰고 나아가지는 않습니까? 오늘 나에게 주어진 복음은 강력하게 역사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신다는 말씀 속에서 참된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남몰래 기도하며 눈물 흘린 일들을 아십니다. 그리고 남몰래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었던 선한 일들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속마음을 다 아십니다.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신 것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도 이러한 하나님과 같은 품성을 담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차별적으로 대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아는 바를 꼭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가 가진 복음이 더 힘있게 전달되어 이 복음을 듣는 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손민주 성도님 가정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쌍문동 교회의 잃은 양들이 온전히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림교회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잘 준비하여 부흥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회담이 성사되어 잘 협상이 이루어져 더 이상 전쟁의 희생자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을 다시 이 새벽 시간으로 초청하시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손민주 성도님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성도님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그 말씀에 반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깊이가 깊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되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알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항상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손민주 성도님의 자녀 정은주, 정은진 이 자녀들의 가족들이 다 코로나로 인하여 고통받고 격리 중에 있사오니 하루속히 바이러스를 물러가게 하여 주셔서 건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이들을 위해 반찬을 나르시고 음식을 나르시는 이 어머니 손민주 성도님에게 더 큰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이 쌍문동 교회의 잃은 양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어디에 있는지 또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고민이 있는지를 다 아시오니 주님께서 이들을 방문하여 주시고 보듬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알게 하시고 주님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쌍문동 교회가 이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땅한 그릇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고 모든 교회 성도님들이 전심전력하여 하나 되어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재림교회가 가진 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이 사회가 급격하게 변화했습니다. 교회가 이러한 변화를 빠르게 인지하여 대응할 수 있도록 지혜 허락하여 주시고 이 어려움이 오히려 저희 재림교회를 한 단계 더 발전하게 하는 길이 되게 하시며 부흥의 길로 이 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직까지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수많은 아무 잘못 없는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탄식을 들어주셔서 하루속히 전쟁이 마무리되게 하시고 더 이상 이 전쟁의 희생자들이 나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두 나라의 정상들이 앞으로 할 회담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이 적절한 합의를 찾게 하시고 모두가 바라던 바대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